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해남입니다. 해남 남도 광역 추모공원이 오는 25일 개원식을 갖고 운영에 들어갑니다. 해남, 완도, 진도 3개군 연계 협력 사업으로 추진된 남도 광역 추모공원은 황산면 원호리 일원에 총사업비 195억 원을 들여 3기의 화장로를 갖춘 화장장을 비롯해 봉안당 2동, 자연장지, 유택 동산 등으로 조성됐습니다. 이에 따라 멀리 타 지역까지 이동해 화장장을 이용해야 했던 원정 장례로 인한 주민 불편 해소와 화장 문화 확산 등 서남권 장례 문화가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해남군이 중앙부처를 잇따라 방문하며 지역 현안 산업에 대한 내년도 국비를 반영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특히 이번 방문에서 해남군은 산업 위기 대응 특별지역 지정과 관련해 목적 예비비 대상 사업이 전남도를 거쳐 기재부로 제출됨에 따라 청소년 복합문화센터 건립과 명랑해협 유물학습체험관 조성, 땅끝해남 식품특화단지 제2지구 조성사업 등 국비 228억 원을 포함한 총사업비 445억 원 규모의 목적 예비비를 요청했습니다. 달마고도에서 열린 봄맞이 힐링축제가 전국에서 찾아온 5천여 명의 걷기 여행객들로 북적였습니다. 달마고도 봄맞이 힐링축제는 빼어난 산세와 다도해의 절경이 어우러진 땅끝마을 미황사를 출발해 산허리를 감아도는 17.74km의 둘레길을 걷는 축제 행사로 걷기 여행객들이 꼽는 명품길로 손색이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해남군 청사 신축을 위한 기본 실시 설계 용역을 완료했습니다. 해남군 청사 신축 기본 실시 설계 용역은 조달청 공모를 통해 당선 작품을 기준으로 21차례에 걸친 설명회 등을 통해 각계 의견을 수렴하고 1층 로비에 카페테리아 북카페 외에도 2층에도 대회의실과 주민 편익 공간을 배치하는 등 신청사 건립을 위한 제반 사항을 설계에 반영했습니다. 해남군 신청사는 조달청 공모를 통해 시공사를 선정하고 오는 6월 착공해 2021년 상반기 완공할 예정입니다.
정책을 알면 정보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저출산 추세 속에서 해남군의 출산 장려 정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6년 연속 합계 출산율 전국 1위를 차지한 비결을 소개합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0.98명. 말 그대로 국가적 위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전국에서 평균 출산율이 2.0명 이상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해남군. 6년 연속 합계 출산율 전국 1위를 차지하며 최근 제15회 대한민국 지방자치 경영대전에서 국무총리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비결은 무엇일까? 이미 11년 전인 2008년 해마다 줄고 있는 인구 문제 해결 방안으로 전국 지자체 중 최초로 출산 정책팀을 신설해 대응한 덕분입니다. 특히 첫째 아이는 300만 원, 둘째 아이는 350만 원, 셋째 600만 원 등 파격적인 출산 장려금이 한몫했습니다. 그러나 출산 장려금보다 출산 친화적인 지역사회 분위기가 아이를 낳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난임부부 지원, 산전 검사부터 기저귀값 지원까지, 임신 준비부터 출산, 양육에 걸쳐 원스톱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임신, 출산, 양육에 필요한 현실적인 경제적 지원과 함께 땅끝 아이사랑 유모차 축제, 땅끝 아빠 캠프, 땅끝 솔로 탈출 여행 등 주민이 감동할 수 있는 다양하고 실질적인 맞춤형 시책을 추진하였습니다.
특히 출산율 감소로 분만 의료시설이 없어지는 열악한 농어촌에서 출산은 걸림돌이 많습니다. 이를 위해 분만 산부인과를 개설하고 전남에서 가장 먼저 공공산후조리원을 세워 산모들의 건강 회복을 돕고 있습니다.
열악한 농어촌 출산 환경 개선을 위해 분만 산부인과를 개설하고 운영 인건비를 지원하여 24시간 안전한 출산 응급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민간 산후조리원이 없는 우리 해남군에 전남 1호 공공산후조리원을 설치하여 운영 인건비 지원과 국민기초수급자, 셋째아 이상 출산 산모, 다문화 등 취약계층에 대해 공공산후조리원 이용 감면료 70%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산후조리하는 임산부에게 건강회복과 심리적 안정을 위한 요가, 피부 마사지 등 양질의 교육 프로그램 서비스를 제공하여 이용자의 만족도가 매우 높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출산율 1위를 기록한 해남군에서는 우리 사회의 저출산 문제 원인을 출산 양육비 부담, 돌봄 공백, 독박 육아, 집값 상승, 부족한 청년 일자리 등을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함께 돌보고 함께 일하는 사회, 함께 만들어가는 행복한 노후, 인구 구조 변화에 대비한 사회 시스템 구축입니다. 이를 위해 지자체와 정부의 업무 협력으로 지역 특성에 맞는 맞춤형 정책을 개발하고 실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처럼 당장 눈앞에 보이지는 않지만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것이 결국 미래지향적인 지속 가능한 국가 발전을 이루는 지름길입니다. 해남군이 3.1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맞아 호남 최대 항일 운동지인 해남의 역사 되살리기에 나섰습니다. 군은 올해 군비 7천만 원을 들여 우슬체육공원 내 현충탑 내부를 정비하고 조선말 항일 의병투쟁의 최후 격전지였던 대흥사 심적암에 대한 정밀 발굴 조사를 올해 말 마무리해 복원에 나섭니다. 또 옥천면의 양한묵 선생 생가 역사체험 프로그램 마련을 비롯해 해남군 항일운동사 발간, 항일의병 역사공원 유치, 2021년 완공을 목표로 보훈회관도 신축할 계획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지원한 밭작물 공동경영체 육성지원 공모사업에 참솔 영농조합법인이 추가 선정돼 산이농협 등 총 4곳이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참솔 영농조합법인은 친환경 농산물 생산농가 조직으로 이번 사업을 통해 농가 교육과 컨설팅, 생산비 절감을 위한 기계 구입, 품질 개선을 위한 저온 저장고 설치 등에 2년 동안 총 10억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해남군이 겨울 배추 등 농산물 판로 확대 방안에 대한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해남군은 4월 공모 주제로 해남 배추 등 농산물 판로 확대 방안과 인구 감소 억제 제안 등 두 가지를 제시하고 4월 30일까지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접수된 제안은 평가를 거쳐 우수 제안을 뽑아 최대 300만 원의 포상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사진으로 보는 우리 지역 소식입니다.
해남군은 농업기술센터 내에 친환경 미생물 배양관을 운영하고 연간 600톤 규모의 미생물을 생산해 국민들에게 무상으로 공급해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해남군은 신재생에너지 보급 장려를 위해 관내 주택을 대상으로 설치비의 일부를 지원하는 2019년 신재생에너지 보급 주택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어서 알림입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해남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